문포스 상대 최속이네요. 일단 그 혹시 한 뭐 십 초 쉬고 오실래요? 아 진짜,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전자 팔아도 상대 설마 아니겠죠? 얘로 확인하러 갈 건데 설마. 아 기띠 동속전 그냥 두 번 졌네요. 동속전 두 번 밀리고 풀 죽고 스톤 샤워는 빗나가고. 오늘은 야느와르몽을 해볼까 합니다. 고스트면은 다크팩 비슷한 느낌도 나가지고, 다크팩 얘기 꺼낸 이유는 특성이 통찰로 같고요. 폴터가이스트가 메인 그거고요. 조금 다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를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노림수는 선제공격 손톱 길동무로 마지막까지 납치를 해버리면은 좋지 않을까 해서 해봤는데 선제공격 손톱이 원하는 대로 정말 안 터져줘요. 스톤 샤워 자리는 제일 고민이 되던 부분인데 야습을 한번 넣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요. 딩로 레이드라 수록을 할 이유는 있네요. 그러면 수록하죠. 아, 파동상 얘기했는데 수록이 생각보다 지금 유용하네요. 수록 깔고 서로 수록 깔고. 음, 에이치비 쪽인 것 같고. 누가 나오지? 야느와르몽, 자몽, 압정, 얼어! 에이. 아, 오케이. 잡았어. 잘했어. 급소 잘 때렸어. 망나뇽. 냉동펀치. 테라는 하겠지만 물매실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예, 싸우다 갈게요. 앙코르. 아니 뭐 이렇게 싸우다 가면 되지 뭐. 얼려봐. 아, 드래곤 테일이다. 오케이. 이거 아, 니가 나오면 안 되는데. 어우, 아프다. 아, 무슨 거의 삼분의 일이 까였는데요? 테라도 빠졌고. 오케이.
기습에는 안 잡힐 체력이고 얼음뭉치는 근데 좀 위험하니 야타를 하면 되겠는데요? 기습에 잡히면은 머리띠라는 얘기니까 그거는 그대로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얼무 네, 이렇게 버티고요. 아릴리 전자파 볼트 걸죠. 아, 치근거리기 삑 너무 좋고요. 어우, 급소 뭐야. 상대 운이 상대 운이 낮은 편이에요. 아, 아 지금 어차피 보러 나가네요. 도구가 뭐니 너는. 힘의 머리띠. 다음은 누구야? 아우드본. 라우드본? 도깨비불? 그럼 교체. 하품도 막을 수 있으니까요. 겸사겸사. 도깨비불, 그렇죠.
불타오르네.
상대가 땅 타입이 없으니까 볼트 체인지 한번 해볼게요. 볼트 체인지. 어휴, 저 포켓몬들 뭐야? 급소를 막 때려. 근데 기왕에 때릴 거면은 잡지 그랬니. 물맷? 물맷이었구나. 매혹의 보이스. 근데 그 폴터가이스트 보고 테라 안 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 너 뭐하니? 야, 그렇게 약할... 아... 그래, 약하구나. 어, 마피티프. 길동무? 공기가 있던가? 아, 오케이. 야느와르몽, 고! 나도 길동무를 써주지. 잠만보는 좀. 어, 냉동 펀치딜 나쁘지 않은데 저주. 일 저주는 깨물어 부수기로 안 잡힐 거예요, 아마. 저주. 이 저주도 버틴다고 봐요. 어, 급소 나이스. 좋아요.
아니면은 핫삼을 버려볼까요? 핫삼을 버리고 이제 미라이돈이 나가면 마무리가 되겠죠? 안되네요. 설마 설마 했는데 잠자리가 있네. 깨물부수기, 길동무. 읽을까요? 과연 상대가? 아, 못 읽네요. 오케이. 달투곰, 실크스카프. 일반적인 달투곰 같네요. 얼어라! 어, 근데 최저속인가봐요. 최저속. 어? 이러면은 바로 잡아볼까나? 이건 버티고. 일단 그래도 이러면 진공파를 상대가 못 쓰죠. 에? 뭐야, 이걸 준다고? 좋아요. 아, 오케이. 이거지. 끝. 손톱이 딱 한 번이라도 의미있게 터져주면은 되는데, 진짜 많이도 아니고 한 번만 터져주면 되는데. 먹밥. 난자파 상관없다. 어차피 느리고 나의 스피드는 선제공격 손톱으로 한다. 얼어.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얼어있으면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계속 얼어있어. 아니, 넌 왜 계속 저리니? 안돼. 대혈려. 어, 잡았네. 어, 나이스, 나이스. 잡은 것도 좋아요. 자, 이제 여기서 손톱 터져야 돼. 솔직히 여기서 딩로로 빼면 되는데 한 번만 터져봐. 기회를 줄게. 한 번만 터져봐. 아닌가? 기왕 터질 거면 그래도, 아야, 기뛰일 수 있으니까. 어, 그렇지! 좋았어. 드디어. 야, 드디어 해주는구나. 랜드로스. 아, 기어코 맞는구나.
스카프여도 상관이 없어요. 저도 스카프기 때문에. 끝! 아, 드디어 드디어 한 건 해주는구나. 뭐 오늘 이렇게 야느와르몽 써봤는데, 아, 손톱만 잘 터졌으면은 재밌는 장면 그래도 한 번이라도 뽑아서 다행이에요.